와, 이거 드디어 법흥왕릉인갑다. 아, 아니, 여기 길이
아이고 참. 꼬불꼬불하네요. 산속 같아요.
어, 아니, 아, 예, 진짜 경아, 소나무 운치 있다, 그지?
아, 지금 너무 멋있다, 소나무가. <laughs>
아, 아, 올라오는 길이 너무 신나지 않았어?
그래, 너무 해놨네.
어, 근데 나는 생각보다 이 왕릉 좀 작네?
야, 이 정도면 옛날 사람은
아니, 저쪽에 보면은 왕릉이 뭐 이름 없는 사람도 되게 크던데.